안녕하십니까. 여러분과 함께 손해평가이론과실무를 계속하여 공부하고 있는 함태옥입니다. 자, 오늘 원예시설, 원예시설과 시설작물이죠. 원예시설. <clears throat> 저번 시간에 원예시설의 시가와 신가에 대해서 얘기를 해봤습니다. 시가와 신가. 계속하여 농사를 지으면 신가, 재조달가액으로 보상을 해주고, 다음에 이제 이렇게 재해도 많이 오고 태양이 많이 내리쬐고 힘드니까 그만 지어야겠다 그러면 시가 보상을 한다고 그랬습니다. 자, 시가 보상과 신가 보상에 대해서 차이를 알아보기 위해서 시가에 대해서 감가상각에 대해서 계속해서 알아봤습니다. 자, 이제 그러면 원예시설의 원예시설에 대해서 이제 보상금 계산은 그렇죠. 이제 신가 보상으로 얘기한다면 피해, 피해액이 만약에 오백만, 오천만 원이고 자기 부담금이 백만 원이면 빼가지고 그래가지고 어, 지급비율, 계약비율이죠. 계약비율. 계약비율 곱하면 바로 지급보험금 되겠습니다. 자, 여기에 보면 이 금액이 피해액이 적었을 때 얘기죠. 보험 가입 금액보다. 보험 가입 금액. 보험 가입은 만약에 삼천만 원만 했다면 삼천만 원에 대해서 계약 비율로 해주면 됩니다. 자, 그러다 보니까 지급보험금 계산하는 것도 신가보상은 이렇게 해서 하면 되고요. 자, 그 다음 보겠습니다. 자, 이제 자기부담금 얘기, 자기부담금 얘기 해볼까요? 자기부담금. 자기부담금은 구조체와 피복재. 어려운 얘기 나오는 것도 아닌데, 구조체와 피복재. 구조체와 피복재가 동시에 사고가 났을 때, 동시사고.
실은 보험, 보험계약법의 보험에 대한 기본 이론이 원예시설에 다 녹아 있으니까 갑자기 이쪽 얘기를 하다 보면 여러분들이 아, 뭐 일 차 공부 다시 하는 것 같은 기분이고 그렇죠. 거기에다가 갑자기 원래는 시가보상인데 신가보상 얘기가 나오니까 재조달가액 보상 얘기를 하니까 회계학적 개념이 다 들어와야 되고 감가상각 얘기 나오고 내용연수 나오고 잔가율 나오고 막 이러니까 이게 갑자기 이상해졌는데, 그래도 이건 뭐 자기부담금 또 보험 얘기로 넘어와야겠죠. 자, 구조체와 피복재. 구조체란 예, 비닐하우스를 할 때 비닐이 피복재죠. 그럼 비닐하우스를 세우기 위해서 이렇게 파이프를 이렇게 휘어 놓은 걸 구조체라고 합니다. 그럼 동시사고라는 얘기는 바람이 강풍이 많이 불어서 비닐하우스만 날아간 게 아니고 그 구조체 파이프가 휘어지고 꺾이고 이랬을 때 동시사고라고 봅니다. 자, 동시사고였었을 때, 예, 그렇죠. 자, 자기부담금은, 자기부담금은 삼십만 원에서 최저 백만 원까지 허용합니다. 즉, 피해액의 예, 십 퍼센트지요. 만약에 피해액의 십 퍼센트, 자, 사백만 원인데 십 퍼센트면 사십만 원이니까 사십만 원 하겠다는 얘기입니다. 이 안에 들어오면. 육백만 원에 십 퍼센트면 어떻게 하느냐면, 예, 그렇죠. 십 퍼센트니까 육십만 원 자기부담금 하겠다는 얘기예요. 그런데 만약에 이천만 원 피해가 발생했다. 그러면 십 퍼센트 하면 이백만 원이니까 백만 원 초과했죠? 백만 원 초과했으면 어떻게 하겠다는 거예요? 예, 백만 원만 하겠다는 얘기입니다. 자, 그러면 이백만 원 했습니다. 이백만 원 피해액이 곱하기 십 퍼센트. 그럼 어떻게? 예, 그래도 이십만 원인데 삼십만 원 하겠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최소 자기부담금과 최대 자기부담금은 삼십만 원에서 백만 원 하겠다는 얘기예요. 그럼 이제 피복재 단독사고. 피복재 단독사고는 비닐하우스만 바람에 널려갔다는 거예요. 날아가지 않고 이렇게 들려있는 것도 마찬가지겠죠. 찢어지고. 이런 단독사고. 단독사고일 때 피복재에 대해서 자기부담금은 십만 원에서 삼십만 원까지만 하겠다. 물론 피해액의 십 퍼센트. 네.
피해액의 십 퍼센트로 하겠다. 지금 이런 얘기입니다. 자, 여기까지 해서 이제 그 시설 얘기를 요 정도까지만 해두면 기본적인 이해가 되셨을 겁니다. 나머지는 이제 문제를 풀면서 숙달하시면 원예시설 얘기는 금방 이해가 가실 거예요. 물론 저번 시간에 얘기했던 저번 시간에 얘기했던 감가상각 얘기, 내용연수 얘기, 다음에 네, 그렇죠. 뭐야, 잔존가액과 잔가율 얘기, 이런 것들이 훨씬 중요한 얘기입니다. 시가보상 얘기를 위한 기본적인 이해이기 때문이죠. 자, 오늘 중점적으로 알아보고자 하는 것은 시설작물입니다. 시설작물. 시설작물은 생산비 보장 방식을 적용한다는 겁니다. 생산비 보장 방식. 원예시설에 대한 생산비를 보장한다. 자, 그럼 원예시설 생산비는 예, 보험 가입 면적 곱하기 보장, 여기에 보장 생산비 그러면서 뭐라고 그러냐면 보장 생산비 그러면서 단위 면적당 이 말을 쓰죠. 일 제곱미터당 일 제곱미터당 보장 생산비가 사십만 원이고 사만 원만 하겠습니다. 사십만 원 너무 많으니까 사만 원이고 보험 가입 면적이 오백 제곱미터라면 보험 가입 금액은 이천만 원 받아주겠다 이런 얘기입니다. 이천만 원이 뭐냐면 보험 가입 금액 이 말이에요. 그래서 이 보험 가입 금액이라는 말을 쓰지 않고 이렇게 얘기합니다. 원예시설에는. 그래서 보험 가입 면적, 면적이 오백 제곱미터예요. 예를 들어본 거예요. 단위 면적당 보장 생산비가 사만 원이에요. 보장 생산비라는 말 아시죠? 네. 준비기 생산비와 생장기 생산비. 수확기 생산비는 포함하지 않는다. 네. 보장 생산비 단위 면적당 사만 원이다. 그럼 이 두 개를 곱해서 이천만 원을 뭐라고 부르느냐? 우리는 보험 가입 금액이라고 부르는데, 보험 가입할 때 이 금액을 가입한 건데, 그러니까 문제에 보험 가입 금액 이렇게 주면 될 것을 꼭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자, 이 보험 가입 금액인데 이거 혼돈하면 뭐 혼돈할 것도 없죠. 아주 쉬운 얘기입니다. 자, 그래 놓고 여기에다 뭘 하라고 그러느냐면 곱하기 경과비율 곱해주고 곱하기 여기에다가 피해율 곱해주면, 예, 시설작물에 여기 지급보험금 이 말 쓰면 또 너무 또 그렇게 할까봐 뭐라고 그러냐면 시설작물의 보장보험금 이렇게 얘기합니다. 자, 그럼 뭐 말은 다를지라도 결국은 지급보험금 동일하니까 똑같은 말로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지급보험금을 이렇게 얘기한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런 거에 뭐 말이 이렇게 조금씩 바뀌어 있다고 그래서 조금 그 다른 말이 아니다. 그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경과비율 또 한번 우리 생산비 보장 방식이니까 또 다시 한번 새롭게 해볼까요? 자, 경과비율. 자, 경과비율 시작하겠습니다. 기억이, 아이고, 뭐 그렇게 그러시지 말고 그냥 열심히 하세요. <laughs> 예. 자, 준비기 생산비 계수. 준비기 생산비 계수 플러스 예, 일 마이너스 준비기 생산비 계수. 이게 뭐라고 그랬죠? 생산비, 생산비, 생장, 생장기, 생산비 계수. 그렇다고 그랬죠? 자, 곱하기 표준 수확일수분의 표준 생장일수분의 일수분의 경과일수. 자, 뭐 동일합니다. 자, 경과비율 준비기 생산비는 준비하는 기간 동안의 생산비. 그것이 계수니까, 예, 그렇죠. 보장생산비에서 차지하는 비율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자, 그러면 이 두 개를 더하면 어떻게 된다고 그랬어요? 백 퍼센트 일이라고 그랬죠? 이 두 개를 더하면 이게 보장생산비니까. 자, 그러면 여기 시작을 하겠습니다. 준비기 생산비 계수를 시설작물에서는 정해놓고 시작합니다. 정해놓고. 자, 준비기 생산비 계수가 전부 다 몇 퍼센트느냐면 특별한 일이 없으면 사십 퍼센트. 그렇죠? 자, 특별한 일이 없으면 사십 퍼센트. 자, 그 다음에 특별한 거 하나 있죠. 이십 퍼센트짜리. 예. 이런 건 뭐 이제 하시다 보면 전부 다 줄줄 이미 외웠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제재로 국화.
자, 제자라 국가. 그 다음에 영인 것이 있죠. 영. 준비기 생산비 개수가 영인 것. 예. 이건 썩 무시하면 쪽팔리는데 쏙 갓이 있습니다. 썩, 썩 무시하면 쪽팔리는 거예요. 썩 무시, 무, 시금치, 쪽팔리죠. 쪽파. 쏙 무시하면 쪽팔립니다. 자, 쑥갓, 무, 시금치, 쪽파. 네. 글쎄요. 다른 방법으로 외우시면 더욱더 좋은데 저는 이렇게 외웠습니다. 그때는 쑥이 없었죠? 그랬으니까 무시하면 쪽팔리 이렇게 외웠는데 쑥 무시하면 쪽팔립니다. 자, 준비기 생산비 개수 영 정해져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기본적인 걸 이렇게 외우시면 이제 준비기 생산비 개수 다 끝났습니다. 준비기 생산비 개수 외울 건 외워봤고요. 뭐 여기에 뒤에다가 이제 그 다음에 아, 또 피해 비율 얘기하죠. 피해율. 피해율은 고추에서 쓰던 생산비 보장 방식과 조금 다른 게 있죠. 뭐가 있나요? 아, 먼저 일 번 재배 비율. 재배 비율은 재배 면적, 재배 면적 나누기, 예, 나누기입니다. 이거 아, 퍼센트 같으네요. 재배 면적 나누기 가입 면적. 자, 재배 비율이라고 그럽니다. 다음 두 번째 피해 비율. 자, 피해 비율. 피해 비율은 피해 면적 나누기 재배 면적이죠. 자, 뭐 이 공식 그냥 그대로 재배 면적, 피해 면적. 그러면 재배 비율, 피해 비율이다. 항시 가입을, 가입을 중점으로 하니까 가입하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손해 정도 비율. 손해 정도 비율. 손해 정도 얘기만 나오면 딱 생각나는 게 있죠. 사고 심도, 사고가 심각한 정도, 손해 정도 이런 말이죠. 이 말 딱 떨어지면 우리 또 손해평가 이런 거 실무에서 잘 쓰는 비율 뭐 있죠? 이, 사, 육, 팔, 백. 이, 사, 육, 아, 이십, 삼십, 이십, 사십 이렇게 얘기 안 했다고요? 자, 이, 사, 육, 팔, 백 이렇게 외우시면 좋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피해율은 여기에 있는 세 가지 재배 비율, 재배 비율 곱하기 피해 비율 곱하기 손해 정도 비율, 이렇게 해서 이 세 가지를 다 곱해주면 피해율이 됩니다. 자, 이제 피해율까지 이제 다 구해봤습니다. 뭐 여기 뭐 다른 얘기가 있을 수가 없죠. 이 정도는 충분히 기본적인 얘기들이었습니다. 그 다음, 그 다음 이제 드디어 지급보험금 얘기합니다. 지급보험금. 지급보험금 하려면 바로 보험가입면적 곱하기 단위면적당 보장생산비 곱하기 경과비율 곱하기 피해율이었습니다. 자, 여기서 경과비율과 피해율 얘기를 했고, 처음에 얘기한 보험가입면적 곱하기 단위면적당 보장생산비, 즉 보험가입금액이었다, 이 말이었습니다. 근데 여기 특별한 것들이 있죠. 특별한 것들, 시설작물에 요 뒤에다 꼭 붙여주는 말이 있어요. 이 뒤에다가 지금 지급보험금을 구하는데 이 뒤에다가 붙이는 게 특별한 것들이 있습니다. 이 뒤에다 붙이는 특별한 것들. 뭐가 있느냐면 장미입니다. 장미. 장미는 시설 작물 중에서 뭐느냐면 나무예요. 나무. 장미꽃, 나무. 다년생이라는 거죠. 시금치, 나물이죠. 나물. 나무가 아니고 그것은 일년생 그 풀이고, 장미는 나무죠. 장미꽃, 나무. 예, 그래서 장미는 나무입니다. 나무. 나무다 보니까 어떻게 하냐면 나무가 죽지 않은 경우, 나무가 죽지 않았으니까 나무만 살아있으면 어떻게 돼요? 내년에 또 가능하죠. 자, 그래서 이것은 장미나무는 어떻게 하느냐면 나무가 죽지 않은 경우는 아, 피해가 별로 그렇게 많이 있는 게 아니다. 그러니까 여기에다가 이 피해가 삼백만 원이랑 나누어서 삼으로 해서 백만 원만 하자, 이런 얘기. 요 말이 들어갑니다. 요 말이.
이건 아주 특별한, 손해평가에서 이것처럼 특별한 케이스가 없어요. 나눈다 삼 하면 이게 실은 몇이에요? 우리가 좋아하는 소수점으로 고치면 곱하기 영 점 삼삼삼삼삼삼삼삼 이렇게 나가는 거죠. 삼분의 일이니까. 소수점 다섯 자리에서 반올림하지 않는 것은 요거 하나뿐입니다. 세상에. 이렇게 장미는 특별한, 왜? 장미는 가시를 달고 있으니까 이게 가시를 달고 있고 영 점 삼삼삼삼 끝없이 하는 이게 하나 있습니다. 네. 장미가 가시 있다는 말에 딱 이거 하면 기억이 될지 모르겠어요. 살아있으니까 이게 영 점 삼삼삼삼 끝없이 갑니다. 네. 자, 그럼 이게 이해가 잘, 뭐 바로 이게 이 말 한마디에 장미 가시와 함께 영 점 삼삼삼삼 제대로 이어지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래서 또 숙녀분들이 이 공부를 하고 계시면, 아, 나는 가시가 있어야겠다. 네, 좋은 발상입니다. 네, 좋아요. 자, 그 다음 보겠습니다. 이번에는 이제 장미나무가 덜컥 죽었습니다. 죽었어요. 그러면 나무 인정 피해율이 있죠. 장미나무가 죽었습니다. 그 나무에 대한 장례 비용에 대한 인정 피해가 있습니다. 자, 첫 해. 그러면 육십 퍼센트. 둘째서부터는 진짜 꽃다운 나이다. 몇 프로? 백 퍼센트. 삼 년도 꽃다운 나이다. 이십 대와 삼십 대는 꽃다운 나이죠. 네. 그래서 백 퍼센트. 사십 대. 아, 이제 좀 늙었다. 팔십 퍼센트. 네. 오십 대. 많이 늙었다. 오 년. 좋습니다. 사십 퍼센트. 육십 대. 글쎄요. 그 표가 안 나왔습니다. 그건 제가 몇 프로라고 얘기하면 안 되겠는데, 표에 안 나왔어요. 네. 아, 지금 육십 대 숙녀분요? 제가 모르겠습니다. 잘. 네. 아무튼 그래서 장미는 가시가 있습니다. 네. 자, 다음 가겠습니다. 장미나무 하니까 뒤에다 붙이는 얘기 했어요. 아, 나무 인정 피해율 곱해줍니다. 네. 곱해주는 거예요. 그럼 또 하나, 또 하나 더 있습니다. 장미만 하니까 장미만, 장미만 그러냐? 그러면서 장미만 나무냐? 그래서 이게 우리도, 우리도 좀 뭔가 이게 조금 아무리 나물과지만 우리가 야채과지만 좀 뭔가 뿌리가 있고 좀 근성이 있다는 걸 좀 보여야 되겠다. 등장한 게 부추입니다. 부추. 우리도 근성이 있다. 근성. 아, 근성. 뿌리 근자를 얘기하는군요. 뿌리의 성질이 있다. 네. 아, 그럼 성자까지 알았을까요? 뿌리의 성질이 있다. 네. 아, 그래가지고 이 근성이 있다고 그래가지고 뿌리가 있다. 그래서 우리 뿌리는 죽지 않는다. 그래서 부추는 몇 퍼센트를 하느냐면 곱하기 칠십 퍼센트. 음, 이렇게 해서 특별하게 이 뒤에다 붙여주는 게 있습니다. 자, 장미가시와 여러분들의 공부를 열심히 할 수 있는 근성. 이 근성을 키우기 위해서 시설작물에서 부추라는 작물이 등장을 하면서 근성에 대해서 얘기합니다. 여러분들 공부를 하는 데는 근성이 좀 있어야겠죠. 네. 우리가 아무리 나무는 아니다 하더라도 근성은 있어야겠다. 우리가 지금, 예, 그렇죠. 고시 공부는 하는 건 아니지만 그래도 손해평가사는 고시에 준하죠. 이 차 그 뭐야 주관식 단답형과 쓰고 있습니다. 근성을 가지고 한번 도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또 이번 시간 동안 또 공부하시느라고 시설작물 수고 많이 하셨는데 다음 시간에 또 문제를 한번 잘잘잘 풀어보는 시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자, 수고 많으셨습니다.